법원이 노소영 관장의 재산 분할에 대한 기여를 적극 인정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법원은 이전에 알려지지 않은 노태우 전 대통령의 비자금이 에스케이그룹에 유입되었으며 그룹의 성장에 대통령이었던 장인의 지원이 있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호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소영 관장 측은 아버지 노태우 전 대통령이 최태원 회장에게 거액의 돈을 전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노 관장 측은 천구백구십 년대 작성된 메모와 함께 최종현 선대 회장이 받은 삼백억 원대 비자금을 나눠준 약속어음을 제출했습니다. 최 회장 측은 약속어음이 노 전 대통령 퇴임 후 활동 자금으로 전달된 것이라 반박했지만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삼백억 원이 최종현 선대 회장의 증권사 인수 등 그룹 경영에 사용되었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법원은 최종현 회장은 사돈인 노 전 대통령을 보호막으로 삼아 매우 모험적인 경영을 감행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법원은 또한 노소영 관장의 재산 기여도를 인정했습니다. 법원은 최 회장의 경영권 승계 이후 자수성가형 사업가와 비슷하게 사업을 해왔으며 주식 가치 증가에 노 관장의 기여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법원은 최 회장의 재산이 상속 및 증여로 형성되었으며 노 관장의 기여가 없다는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최 회장은 그룹 지주사 지분 매입 자금이 선대 회장의 자금이라 주장했지만 법원은 혼인 기간 중 주식을 취득했다는 노 관장의 주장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는 일 심 판결에서 노 관장이 주식 가치 상승에 기여하지 않았다는 판단을 뒤집은 것입니다. 일 심에서는 최 회장의 그룹 주식을 특유 재산으로 보고 재산 분할에서 제외했으나 법원은 사조 원에 달하는 최 회장의 재산 중 삼십오 퍼센트인 일조 삼천팔백억 원을 분할하라고 판결했습니다. 판결 직후 최 회장 측은 육공 비자금 유입과 각종 유무형의 혜택이 입증된 바 없다며 당시 사돈이었던 육공의 압력으로 각종 재원을 제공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번 세기의 이혼 소송은 대법원에서 최종 결론이 나게 됩니다. 그러나 재판 중 드러난 노태우 전 대통령의 비자금 출처와 최 회장 측이 주장한 에스케이그룹의 육공 지원은 새로운 논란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일월, 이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일 점 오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